10%의 농도의 소금을 200g이 있다. 이 소금물에 5% 농도 소금을 부어 농도를 8% 이상의 소금을 만들려고 할 때, 자, 어떻게 하면, 자, 100분의, 자, 그 다음에 10%니까 10% 붙죠. 그 다음에 이게 소금물의 양, 이게 다 적고 200, 그럼 섞었죠. 더하기, 누구를, 5% 농도 소금물을, 5% 농도 소금물을 xg이라 하면은 100분의 5 곱하기 섞었죠? xg 섞었잖아요. 그죠? 자, 이게 8% 이상의 소금을 만든다. 이상. 됐죠? 그럼 100분의 8, 8 곱하기, 자, 소금물의 양은 200하고 x를 붓기 때문에 200 더하기 x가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, 자, 여기서 이렇게 제하는 것보다는 100을 곱하는 게 또 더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부 다 곱하기 100을 다 합니다. 물론 여기도 곱하기 100을 해줘야 됩니다. 좌변, 우변 다. 자, 곱하기 100을 하게 되면은 2000 더하기 5x, 그 다음에 8, 200 더하기 x, 그 다음에 여기는 8이 16, 1600 더하기 8x 되죠. 자, 8x 넘어갑시다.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8x 되니까 마이너스 3x가 되죠. 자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2000은 이쪽으로 옵시다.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마이너스 2000, 마이너스 2000은 마이너스 400이 되죠. 그죠? 마이너스 2000이니까 마이너스 400. 그리고 3, 마이너스 3을 나누게 되면은 또 부등호 방향 딱 나눠야 되고, 그죠? 그러면은 3분의 400이 되죠. 그래서 최대 3분의 400 이하니까 최대 3분의 400까지 섞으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답은 3분의 400g입니다.